만약에 성매매 업소에서 단속으로 현장에서 잡히면 어떻게 돼요?
성매매로 처벌돼.
근데 또 미수 아니에요? 안 했으니까?
그렇지.
그럼 처벌 안 되지 않아요?
그런데 한 번만 갔을까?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성매매는 무조건적으로 잘못된 건가요?
어. 와, 나 사실 이거
당신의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나의 변호사는 판심, 판심입니다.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안녕, 판심이들. 판심이들은 아동 청소년 성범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범죄자 두 명이 딱 떠오르는데 조두순, 조주빈. 정말 충격적인 아동 청소년 성범죄 사건이었잖아. 내가 판사였을 때 성범죄 전담재판부에 있었던 거 이제 다들 알고 있지? 그리고 변호사를 하면서도 성범죄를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여러 성범죄의 가해자와 피해자들을 많이 만나봤단 말이야. 그런데 이런 사건에 휘말렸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피해자, 가해자 이렇게 단정지어서 생각할 게 아니라 모든 정황을 보고 판단해도 늦지 않거든? 왜냐하면 일부분만 보고 판단하면 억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야. 오늘 내가 소개할 내용 역시도 우리 판심에서 진행한 사건인데 억울하게 아동 청소년 성매수 사건을 휘말린 사람의 이야기야. 끝까지 들어보면 나도 자칫 잘못했다가는 이런 거에 억울하게 엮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법한 사례야. 사건의 개요는 이래. 한 남성이 채팅 어플을 통해서 성명불상의 여성과 대화를 나눠. 대화 도중에 이 여성은 갑자기 성매매 제안을 하면서 특정 조건을 제시하면서 금액을 요구했어. 의뢰인은 순간적 충동으로 약속을 잡고 나가기로 한 거야. 일단 나갔는데 본인도 아차 싶었다고 해. 갑자기 성매매를 유도하는 게 좀 찜찜하기도 하고, 그래서 만나기도 전에 돌아가려고 하는 찰나에 갑자기 이 여성이 카톡으로 나 열아홉 살인데 괜찮지? 이러는 거야. 우리 의뢰인은 스무 살 아니었냐, 어플에는 스무 살로 표기되어 있었다, 안 그래도 못할 것 같았는데 미안하다 하면서 연락을 끊으려고 했어. 그런데 갑자기 이 여성의 태도가 돌변하는 거야. 너 시도만 해도 처벌받는 거 알지? 지금 바로 사이버 범죄 신고센터에 신고할 거야. 이런 말로 협박성 멘트를 날렸고 실제 접수까지 한 상태였어. 그러면서 그 여성은 카톡으로 그냥 미성년자 성매매로 신고할게요. 크 연락처랑 차번호랑 사진들 다 캡처했어요. 수고하세요. 저 가지고 간보신 거 사과하세요. 라며 사이버 범죄 신고 시스템에 신고하면 캡처화면을 전송하고 남성을 조로하듯 사과 제대로 안 하세요? 처벌 잘 받으시고요. 변호사 잘 선임하는 게 좋을 거예요. 이런 메시지까지 계속 보내는 거야. 정말 얄밉지 않니? 의뢰인은 자기는 실제로 만나지도 돈을 건네지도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신고를 한다고 하니까 덜컥 놀래가지고 불이 나게 성범죄 전문인 문유진 변호사 판심을 찾아왔고, 우리 판심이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했을까? 이거는 우리 판심만의 기지가 잘 발휘된 사건이야. 자수하자고 했어. 아직까지 경찰서에서 연락 온 거 아니다. 그 여자애가 신고를 실제 했는지 안 했는지 화면 캡처를 뭐 다른 거를 조작했을 수도 있고, 우리 자수부터 하자 이렇게 한 거야. 그랬더니 우리 의뢰인이 덜컥 놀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일단 우리를 믿고 자수를 하자. 그렇게 해서 미성년자 성매매 미수를 인정하는 취지로 경찰서에 직접 자수서를 제출했어. 판심이들, 미성년자 성매매 시도만으로 처벌이 될까? 정답은 미수만으로 처벌된다야. 미성년자 성매매는 기수. 그러니까 실제 미성년자와 성관계까지 나아갔다면 최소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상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져. 그런데 성인 성매매 미수, 성인과 성매매를 하려고 시도했다라든지 접촉했다라든지 그런데 성관계까지 안 나아갔다. 이거 처벌 조항이 없어. 그런데 미성년자 성매매는 성관계에 이르지 않았더라도 미성년자를 유인하거나 성을 팔도록 권유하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이르게 돼. 이는 조건 만남에서 실제 성관계에 이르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수사 내용을 통해서 입금 내역, 미성년자 성매매를 위한 대화 내용이 적발되면 미성년자 성매매 미수로 인정되는 거야. 더구나 나아가서 그 미성년자가 십육 세 미만의 미성년자면 가중처벌되기까지 해. 결국 미성년자 성매매는 실제로 만나지 않아도 금품 제공 의사를 밝히고 성매매를 시도했다면 유죄가 되는 거야. 게다가 신상정보 공개, 전자발찌 부착, 취업 제한 등 여러 보안 처분까지 함께 내려질 수 있어.
아까 성인 성매매 미수는 처벌 조항이 없다고 하셨잖아요.
음,
만약에 성매매 업소에서 단속으로 현장에서 잡히면 어떻게 돼요?
성매매로 처벌돼.
그것도 미수 아니에요? 안 했으니까?
그렇지.
그럼 처벌 안 되지 않아요?
그런데 한 번만 갔을까?
아,
<laughs> 장부에 남아있고 카톡 같은 게 이제 주고받은 것도 있고 뭐 옆에 디엔에이 채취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을 수 있잖아.
음.
그런 경우에는 사실 기수로 인정되는 거지.
진짜 안 했으면 안 받을 수도 있지만.
어, 그럼 진짜 딱 처음이고 <laughs> 하기 직전이다. <laughs> 우리 판심 사건에서는 만남 단계까지 가지는 않았지만 미성년자와의 성매매 의사 합의, 조건 제시, 금액 협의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충분히 아동 청소년 성매매 범죄 시도로 평가될 여지가 있었어. 결국 우리 판심 사건은 어떻게 됐을까? 불송치. 경찰이 혐의 없다고 판단한 거야. 검찰에 사건을 송치하지 않고 자체 종결한 거지. 판심이 어떻게 의견서를 제출했냐면 일부분만 알려줄게. 피해자는 피의자가 자신의 뜻대로 순순히 성매매에 응하지 않자 갑자기 미성년자라고 주장하며 상황에 따라 자신의 나이를 다르게 말하는 피해자의 진술에 신빙성이 전혀 없는 점, 십구 세를 넘었거나 이십 세는 청소년 성보호법의 보호 대상이 되는 아동 청소년에 해당하지 않는 점, 피의자는 피해자와 문자로 연락만 주고받았고 실제로 만난 사실조차 없는데 피해자가 실제 청소년 성보호법의 보호 대상인 아동 청소년인지 여부는 알 수 없는 점, 피해자가 실제 여성인지 남성인지까지 확인이 되지 않는 점 등을 주장했어. 진짜 남자가 단순히 성매매를 하고 싶어하는 남자한테 합의금을 뜯어낼 목적으로 한 스캠 범죄일 수도 있잖아. 이쯤에서 판심이들이 궁금해할 질문 하나. 자수하면 무죄가 되나요? 그렇지는 않아. 자수는 감경사유일 뿐 범죄 자체를 없던 일로 만들어주지는 않아. 하지만 이번 사례처럼 성매매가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피의자가 먼저 변호사를 통해서 자수와 반성을 통해 수사에 적극 협조한 경우에는 실제 형사 절차상에서 불기소 또는 불송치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조금 높기는 해. 우리 판심 사례에서도 경찰에서 연락 오기 전에 먼저 자수서를 냈기 때문에 경찰도 불송치 결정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던 거야. 그렇지만 자수만 하면 되는 줄 알고 변호사 없이 반성문을 제출하고 경찰 조사 받으러 가잖아. 정말 운이 없으면 나는 죄가 없다고 생각해서 당당하게 혼자 조사 받으러 갔는데 조사 가서 발언한 내용 중 불리하게 적용이 돼서 유죄 판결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야. 그리고 자수서 내용 또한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자수서 또한 판심 변호사와 함께 어떤 내용으로 적을지도 매우 중요해. 이거는 영업 비밀이니까. 판심이들 내가 성동경찰서, 마포경찰서, 서초경찰서, 강남경찰서, 수서경찰서 이렇게 서울 전역에 실제 수사를 하고 있는 여성 청소년계 경찰관님들을 대상으로 성범죄와 스토킹 강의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지. 그리고 내가 수원이 포함된 경기 남부청 전역에 있는 현직 여성 청소년계 경찰관님들을 대상으로 성범죄와 스토킹 강의를 직접 하고 있어. 이렇게 성범죄 강의를 하다 보면 쉬는 시간에 수사관님들이 이 성범죄 사건의 애매한 부분이가 자기도 판단이 잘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직접 강사인 나에게 물어보기도 하거든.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 성매매는 무조건적으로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세요?
어. 와, 나 사실 이거 우리 회사에서 성매매 불기소를 받은 게 있거든.
음.
청소년 성매매가 아니라 성인에 대한 성매매 그 오피 있잖아. 그 사건으로 검찰 불기소를 받은 사건이 있었거든. 원래 경찰 단계는 다른 회사에서 진행을 했는데 검찰로 송치가 된 거야. 그래서 우리 회사에 검찰 단계에서 찾아왔고 우리가 성인 성매매에 대해서 불기소 처분을 이끌어낸 적이 있는데, 사실은 나는 이 성매매에 대한 얘기는 우리가 다뤄볼 만한 가치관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얘기라고 생각하고, 우리 그 사건 성매매 불기소 받은 사건과 더불어서 다음에 진짜 심도 깊게 한번 논의해보자.
음.
오늘 사례를 통해서 판심이들이 기억해야 할 건 단 하나야. 미성년자 성매매는 시도만으로 처벌이 돼. 실제 행위가 없었다고 안심하면 안 되고 인터넷 채팅, 조건 만남 제한, 금전 언급만으로도 이미 범죄가 성립될 수 있어. 또한 최근에는 미성년자를 사칭해서 접근하고 그 뒤에 신고 협박이나 금품 갈취까지 시도하는 함정 조건 만남 사기 사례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거든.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고, 물론 애초에 성범죄에도 연루되지 않아야겠지만 만약 억울하게 내가 몰렸다 또는 내가 한 것보다 더 높은 수위의 것으로 오해받고 있다라는 상황에 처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판사의 마음 판심 법무법인에 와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을 추천해. 판심이들 오늘 하루도 잘 보내. 안녕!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